안녕하십니까. 총동문회장 선정민입니다. 팔 회 후배님들의 졸업 삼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번 행사를 위해서 애를 써주신 진일석 회장님, 임봉혁 추진위원장님, 추진위원장님과 그 다음에 추진위원들의 어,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팔 회 여러분들이 연속으로 이 년 동안 총동문회 체육대회에서 연속으로 이 년 동안 우승을 했는데 그 저력으로 이번 행사를 잘 하리라 믿습니다. 진심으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자, 팔 회 화이팅!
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 회 졸업 삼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이 뜻깊은 자리가 삼십 년 전 학창시절의 아름다운 추억과 따스한 우정을 나누는 시간 되시고 동문 상호 간의 화합과 발전을 다지는 돈독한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삼십 주년 행사를 축하하며 올해 계획하신 모든 일 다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삼 회 동창회장 안남홍입니다. 팔 회 우리 후배들 졸업 삼십 주년을 대단히 축하합니다. 팔 회 화이팅!
십육 회 고영입니다. 팔 회 선배님들 삼십 주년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팔 회 화이팅!
사랑하는 팔 회 동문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모두 하여튼 좋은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화이팅!
제 십일 회 회장 노정빈입니다. 앞으로도 그 선배님들 지금과 같이 이렇게 밝은 모습과 행복하신 웃음으로 영원히 우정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팔 회 화이팅!
후배들 삼십 주년 행사를 축하하네. 항상 건강하고 사업 번창하게 팔 회 화이팅!
야, 너희들 벌써 너희들 벌써 삼십 주년 됐다. 벌써 많이 컸구나. 앞으로 동문을 위해서 너희 팔 회들이 합심해가지고 열심히 하고, 너희 아무튼 삼십 주년 축하한다. 화이팅!
일 회 김성규입니다. 팔 회 삼십 주년 행사를 축하합니다. 서로 사랑하고 단합하여 모두가 부러워하는 기수로 거듭나기를 화이팅!
우리 흔히 그런 말이 있죠. 돈은 참 좋은 머슴이다. 그러나 나쁜 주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모두들 돈 많이 버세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가정의 평화, 우리 모두의 건강입니다. 건강하시고요. 우리 열심히 일하고 보람 있는 삶 영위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.
어, 삼 회 이경재입니다. 아, 벌써 팔 회 후배님들이 졸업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 하니 어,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무쪼록 인성고의 전통을 잘 이어가시고 모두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. 팔 회 화이팅!
인성고 육 회 이영관입니다. 저는 인성고 유도부 인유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현재. 저희 팔 회 후배님들 삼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더욱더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. 자, 팔 회 화이팅!
회장 오 회 김우택입니다. 인성 팔 회 동문들이 사, 사회에 진출한 지 삼십 년이 되었습니다. 팔 회 동문 모두가 사, 하시는 일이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인성 삼십 주년 기념 팔 회 동문들의 삼십 주년 기념 행사가 성황리에 마치시기를 바랍니다. 인성 팔 회 화이팅!
예, 팔 회 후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오 회 윤경환입니다. 제가 오 회 삼 점 추진위원장 맡았고요. 지금은 봉선동에서 작은 개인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 점 한다고 이렇게 찾아오니까 반갑기보다는 세월이 너무 빠르다는 것이 느껴지니까 좀 허무한 것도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삼십 년 가까이 병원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기 검진이 워낙 중요하다고 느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사회에서 열심히 살지만 정기적인 점검을 해가지고 건강을 잘 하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정 쌓는 팔 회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팔 회 삼십 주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정말 건강을 바랍니다. 팔 회 화이팅!
인성고 팔 회 후배님들의 졸업 삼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추억 속으로 떠나는 즐거운 동행이라는 어, 주제에 맞춰 우리 칠 회는 칠 회도 동참을 합니다. 즐겁고 행복한 행사를 기원합니다. 아, 좋다. 칠 회 화이팅! 아니, 팔 회 화이팅! 팔 회! 팔 회! 다 화이팅 한번 해보자고. 하나, 둘, 셋. 팔 회 화이팅!
팔 회 삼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예, 형님들 졸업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됐다는데, 자, 선배님들 건강하시고, 예, 오래 가져가라!
분들이 예, 어, 추진위원장께서 예, 안내를 하고 계십니다. 싶은 친구들, 그리운 은사님, 이십 년 전의 추억 속으로 일부 공식 행사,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엠씨 조중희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않고 참석해준 친구들, 비록 개인 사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지는 못했지만 우리들의 행사에 관심과 많은 도움을 준 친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과 더불어
까까머리에 검정 교복을 입고 정겨운 분의 손을 잡고 인성가족이 되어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.
예, 원샷!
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.
우리 이반 대표
자네 만난 친구야 친구.
박수 한번 주세요. 에이, 자네와 나 친구야.
감사합니다.
눈물을 흘리며
사랑을 그리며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팔리라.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은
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함께 했지 부푼 꿈을 하
마음 주고 정을 준 게 바보였구나. 사랑을 한 내가 바보였구나.
박수!
아름다워 빛 사이로 그대의 미소를 보며 우리가 함께 걷는 오늘 이 밤은 아름다워.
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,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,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.
아, 박수!